꾸깡 꾸깡. 안녕하세요, 꾸깡입니다. 오늘 시청자님 유닛 소개 리뷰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어, 싸이클롭스 신규 이국적인 유닛을 갖고 계신 시청자님을 모셨습니다. 자, 끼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에, 드립니다. 촬영 시작했어요. 어, 닉네임, 하고 싶은 말 등 자유롭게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게 새로 나온 아우치라는 펫이군요. 와우, 이거 뭐지? 와우, 멍게? 자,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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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어, 필터링의 저주! 아, 저 필터링 너무 무섭습니다. 필터링의 저주 너무 무섭고요. 와, 그리고 지금 일곱 배로 하니까 와, 돈이 벌써 오만 골드. 이거 일곱 배 생겨가지고, 예, 무한의 모드 초반 시작할 때 돈 모으기도 아주 편하게 됐습니다. 아, 세 번째 출연. 아주 아주 <laughs> 엄청난 경력자. <laughs> 네네, 좋습니다. 그러면, 음, 설치, 어, 설치 부탁, 어, 해요. 자, 설치 부탁합니다. Let's go. 자, 해체. 와, 와우. 원본가요? 왜 이렇게 커? 와, 진짜 크네요. 와우. 일단은 진짜 큽니다. 저의 한 네 배 정도 되는 크기를 갖고 있고요. 일단 비수 오만 사천, 영 점 육, 오십구 점 육입니다. 오, 처음 쓰시는 건가요? 덜덜덜. 레벨 몇이에요? 일단 광역 유형이고요. 공격하는 게 발로, 어, 어, 밑을 때리는 겁니다. 밑에 땅을 때리는 거고, 어, 레벨 삼십팔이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공격 모션은 일단 멋있진 않습니다. 자, 저는 네, 밑을 땅을 때리는 거고, 이거 예전에 다른 거랑 좀 비슷한데 다른 유닛도 있었거든요. 땅 때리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땅을 때리고요. 자, 일단 능력치는, 음, 잠깐만, 이 사마귀랑 비, 비교해볼까? 아, 사마귀 레벨 삼십육의 샤웜 비수잖아요. 역시 사마귀가 훨씬, 어, 잠시만요, 좋은 건가? 아, 일단 기본 영 레벨에서는 좋고요. 어, 어, 잠시만요. 그 한방 데미지 몇씩 들어가요? 들어가요. 자, 한방 데미지 궁금합니다.
따다다다단. 자, 한방 데미지 보기 전에 팔만 천 영 점 오 오십사 점 육이고요. 오만 사천 영 점 육 오십구 점 육. 범위가 더 넓네요. 사이클롭스가. 다른 거는 다 우세합니다. 사마귀가. 아, 감사합니다. 이만 오천삼백십칠씩 들어간다는 거 보니까 한 이만의 일, 야, 이분의 일 정도 들어가네요. 풀업 부탁해요. 자, 풀업 부탁드립니다. 아, 십만 사천 영 점 오 칠십팔 점 일, 아, 십오만 영 점 사 칠십 점 일. 아, 데미지랑 공속은 사마귀가 좋고요. 범위는 사이클롭스가 더 넓네요. 어, 근데 사이클롭스가 플레이 시간만 채우면 얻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스킬 봐야죠, 스킬. 감사합니다. 스킬 한번 부탁해요. 음, 그렇, 그런, 그렇네요. 이분의 일 나눠서 들어가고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. 와우! 오, 오, 스킬 한번 위로 쫙 뭐 뿌리고, 오, 위로 쫙 뿌리고 두 번 공격 동작이 있네요. 어. 자, 방금 한 번 더 위로 쫙 뿌리고 한 번만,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. 자, 위로 쫙 뿌리고 여-, 여기서 영화 같다. 이렇게 크게 서 있으니까 진짜 영화 같지 않아요? 싸이클롭스 이거 한쪽 눈, 한쪽 눈이란 뜻입니다. 오, 위로 공, 어, 위로 뭐 뿌리고 한번 쫙 때리고. 아, 와우, 와우, 잘 봤습니다. 와하하하. 자, 자, 그럼, 어, 레이드 한 판 같이 하실래요? 오, 기차도 보여주세요. 오, 저 기차도 한번 보여주세요. 오, 아, 기차. 오, 이거구나. 아. <laughs> 어, 기차 귀엽네. 디디디디디. 와우. 뿌뿌. 아, 이게 나중에 이게 좀 유닛이, 아니, 유닛이래. 다른 사람이 이게 탈 수 있게 해주면은 그것도 하나의 재미있는 요소가 될 것 같은데, 요소일 텐데 아쉽네요. 음, 뭐, <laughs> 아, 제 서브에서 봬요. 고고싱 레이드. 자, 미들 에이지스 악몽, 악몽으로 왔습니다. 악몽. 자, 한번 let's go play pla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배, 일곱 배로 갔다가 다섯 배로 갔다 세 배로 갔다 두 배로 갔다 일 배로 갔다. 아, 제가 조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초방. 와, 이거 초방 머스밥 스폰지밥 이, 오, 일곱 배로도 쭈-, 어, 잠깐만, 너무 빠르다.
어, 머슬밥이 초반 괜찮나요? 음. 자, 한방 빵빵. 데미지가 진짜 세기 때문에 진짜 빠른 애들 빼고는 잘 잡습니다. 빵빵. 오케이. 영 점 육 초. 와. 머슬밥. 그래서 머슬밥 가치가 꽤 높구나. 자, 자, 빵빵빵빵빵빵. 오, 잘 잡네. 자, 일곱 배, 일곱 배. 어, 자, 아니, 일곱 배 말고 다섯 배로 가겠습니다. 일곱 배 너무 빠를 수가 있어. 자, 두 배. <laughs> 어, 징징이 공룡, 징징이 공룡 나왔습니다. 자, 초방으로 바로 하고 징징이 공룡 가고요. 어, 머슬밥으로 가운데를 지금 공략하고 계십니다. 오, 한, 하나 치웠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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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여기다 다시 설치. 빵. 머슬밥이 공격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빠른 애들 빼고는 뭐 다 잘 잡습니다. 자, 세 배로 조절. 장, 장, 장. 오호. 아, 아우치펫. 야, 진짜 능력치 좋더라고요. 와. 오. 자, 징징이 머슬밥, 어, 머슬밥 레벨 이 업그레이드 했고요. 동캐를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머슬밥이, 아, 세 개까지 설치했고요. 잠깐만, 이게 좀 세가지고 이게 두 명이 할 거를 혼자서 하는 거라 막기가 좀 힘들 겁니다. 잠깐만 좀 도와드려야 돼요. 도움 필요하시면 돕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여기다가 설치 좀 해, 하고요. 어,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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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말씀, 어, 말씀해 주세요. 이 광역 유닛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어, 자, 과연 막을 수 있으실지. 자, 갑니다. 자, 이게 이 미들 에이지스는 맵이 넓어서, 자, 징징이로 왼쪽 막고 있고 가운데 머슬밥 두 개, 오른쪽 지금 머슬밥 하나로 플레이 중이고요. 짱, 짱, 짱. 근데 머슬밥 때리는 소리가 좋다. 꽝, 꽝. 와우. 라르그 나왔습니다. 라르그. 와우. 와우. 라르그 나왔습니다. 자, 세 번째 유닛 라르그. 자, 비수가 좀 없어서 아쉬운데, 어, 그래도 광역 유닛이기 때문에 웬만한 유닛들 지금 다 처리하고 있습니다.
빵. 광역으로 데미지를 넣어서 좀 체력을 깎아주고 마지막에 머슬밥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는. 어, 머슬밥 어디 갔어? 어, 싸이클롭스 나왔습니다. 싸이클롭스! 네, 싸이클롭스 나왔고요. 자, 오른쪽 좀 위험한데? 어, 글로브! 오성 글로브 나왔습니다. 샤옴인가? 뿅, 뿅, 뿅. 어, 과연! 오, 잡았어요, 잡았어. 와, 아슬아슬하다. 자, 자, 사이클롭스가 나왔기 때문에 스킬도 쓸 수 있고요. 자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지금 오른쪽이 약간 라르그 데미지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약간 뚫리는데 말이죠. 오, 버스 스테이션 나왔습니다. 버스 스테이션. 지금 유닛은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버스 스테이션 나왔고, 따당. 와우. 버스 스테이션 나오고, 오, 뚫린다, 뚫린다. 어, 저 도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안되겠다. 자, 같이 도웁시다. 아, 꾸깡 흑기사 가겠습니다. 아, 갈까요? 이, 아, 이 노멀 모드. 자, 오케이. 꾸깡 기사 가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진주, 진주 오른쪽 깔아주고, 아, 오케이, 깔아주고, 오케이. 용서 못해. 자, 갑니다. 자, 가자. 자, let's go. 두 배, 세 배, 다섯 배, 일곱 배, let's go. 오케이. 자, 안 뚫리겠죠? 자, 꾸깡도 나름 세졌습니다. 지금 진주, 어, 사마귀, 에, 개아리, 원시 게리, 핑, 아, 원시 핑핑이, 미미빠, 아, 다 요새 좋은 유닛들이죠. 따다당, 따다다다다. 자, 과연. 자, 일곱 배, 일곱 배 속도, let's go! 이게, 아, 워낙 둘, 둘이서 하면은 난이도가 올라가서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이게 둘이서 하면 난이도가 많이 오르는데 혼자, 아, 음, 그때 혼자 하면 힘들더라고요. 어허, 힘들어, 힘들어. 자, 오케이. 됐어.
이 둘이서 하면은 아, 힘들어 힘들어. 아니, 둘이서 할 걸 혼자서 하면 힘들어요. 자, 그래도 저랑 힘을 합쳐서 이 악몽 모드 클리어 클리어. 아, 그리고 일곱 배 나오니까 진짜 좋다. <laughs> 속도가 훨씬 더 빨라져가지고 좋아요. 딴딴딴딴딴딴딴딴. 오케이. 자, 끝나갑니다. 자, 다 끝나가는데요. 마무리하며 오늘 리뷰 어, 소개해 주셔서 어, 감사합니다. 미리 인사드리고 끝나면 물러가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, 오케이. 야호! 클리어! 감사합니다.